안녕하십니까. 외침 16기 정혜원입니다. 오늘은 대학 일자리 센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건데요. 진로 취업팀의 진동욱 선생님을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산외국어대학교 대학일자리센터의 진동욱입니다. 대학일자리센터는 청년 실업 문제 해결을 위해서 대학 내 고용센터를 설치해 지역 청년 및 우리 대학 재학생들에게 원스톱 취업 서비스를 지원하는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대학은 전국 각 대학교에 있는 100여 개의 대학 일자리 센터처럼 우리 대학에도 대학 일자리 센터가 있는데요. 우리 대학은 통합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 대학 일자리 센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글로컬 취업지원센터, 그리고 글로컬 창업교육센터, 진로개발센터, 현장 실습지원센터, 학생 상담센터 등 우리 학교 재학생들의 진로, 취업, 창업 모든 상담이 가능한 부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대학 대학일자리센터에서는 진로 지도, 취업 상담 및 알선, 그리고 현장 실습, 창업, 해외 취업 지원 등 포괄적인 해외 취업 지원 서비스를 전체적으로 전부 다 지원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진로 상담, 그리고 직업 심리검사 등의 심리검사들을 등을 할 수가 있고요. 대학 특성에 맞는 각종 취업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으며 우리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준비생들의 역량을 강화시키고 이력서 자기소개서 작성하는 방법, 그리고 모의 면접 등을 실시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취업을 희망하는 친구들에게는 우리 학교에 들어오고 있는 취업 정보들을 알선해주고 본인이 희망하는 채용 정보들을 알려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대학 일자리센터 취업 포털 시스템에 들어오게 되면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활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가장 먼저 취업 포털 시스템에 있는 채용 정보들을 먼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뒤이어서 우리 학교에는 각종 채용 정보나 그리고 실시간으로 카카오톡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희망하는 정보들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지금 현재 우리 학교에서는 AI 직무 역량 자기소개서 작성 및 1대1 컨설팅이 가능합니다. 우리 학교 학생들은 지금 현재 무료로 모든 컨텐츠들을 다 활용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두시고 우리 대학 취업 포털 시스템에 있는 좌측편에 나와 있습니다. 좌측편에 있는 배너를 활용을 해서 꼭 여러분들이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 잡플래닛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잡플래닛 제휴대학 서비스를 지금 현재 또 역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회사에서 일을 하셨던 분들의 생생한 이야기들을 볼 수 있는 잡플래닛 서비스를 지금 현재 우리 대학 재학생들은 무료로 활용이 가능하다라는 점 알려드리고 싶고요.
다음으로 부산외대 대학일자리센터 BUFS잡TV 유튜브 채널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매주 우리 학교에 들어오는 앞서 설명드렸던 채용 공고들과 그리고 우리 학교에서 운영하는 프로그램, 그리고 우리 학교 운영했던 프로그램을 실제 들어보고 해당 후기를 남겨두고 있는 그런 동영상들을 여러분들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다음으로 글로컬 취업지원센터에서는 해외 취업 관련 프로그램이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우리 대학은 해외 취업률 1위 대학입니다. 그래서 해외 취업과 관련한 프로그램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타 학교에 비해서 굉장히 많았던 해외 취업 프로그램이 코로나19로 인해서 조금 해외 취업 나가기를 좀 꺼려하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제 with 코로나 시대에 접어들기 시작하면서 우리 해외로 진출을 희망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해외 취업 프로그램을 한번 신청해서 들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K-무브 스쿨 해외 취업 연수 과정이라든지 청해진 청년 해외 진출 프로그램을 통해서 매년 많은 학생들이 해외 취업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요. 비무브 프로그램을 통해서도 마찬가지로 해외 취업을 준비하는 친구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 취업 교과목 프로그램을 통해서 해외 취업에 필요한 역량들을 진단하고 그리고 준비하는 그런 프로그램들도 준비가 되어 있으며, 글로컬 마케터 체험단 그리고 글로벌 네트워킹을 통해서 해외 취업을 희망하는 우리 대학 학생들에게 많은 지원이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진로개발센터에서는 진로와 관련한 많은 프로그램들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빅미 진로 학기제, 그리고 또래 탄뎀 진로 심기 프로그램, 그리고 또래 탄뎀 진로 멘토 양성 프로그램, 또래 탄뎀 진로 멘토링 프로그램 등 진로와 관련한 멘토 멘티 프로그램 등, 그리고 장학금까지 지급해주는 진로 프로그램들이 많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유형별 진로 컨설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희망하는 내용의 상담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꿈꾸라 진로 프로그램, 그리고 G트랙 같은 프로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방중 혹은 외국인들에게도 해당 프로그램의 기회가 주어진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끝으로 글로컬 창업교육센터 프로그램입니다. 우리 학교에도 많은 친구들이 창업을 희망하는 친구들도 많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창업과 관련해서 외성 창업 전문가 과정, 그리고 글로컬 마케터 양성 과정, 1인 유튜버, 그리고 글로컬 마케터 체험단, 그리고 창업 경진대회 등을 통해서 창업에 필요한 여러분들의 어떤 정보라든지 그리고 지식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지원해 드릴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대학 일자리 센터에서는 많은 프로그램들과 그리고 어떤 정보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대학 일자리 센터는 앞서 설명드렸던 해외 취업 프로그램, 그리고 진로 프로그램, 취업 지원 프로그램, 현장 실습과 관련한 프로그램, 그리고 창업과 관련한 프로그램 등 상담과 진로 프로그램, 그리고 특강, 그리고 지원 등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기본적인 진로와 취업 역량을 키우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희망하는 프로그램이나 상담이 있으시다면 대학 일자리 센터를 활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정보들을 많이 얻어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대학 일자리 센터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